안녕하세요. 인사이트 코리아입니다. 당신이 어설픈 한국어 때문에 겪었던 어색한 순간들이 있다면 말해주세요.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서 어느 네티즌이 귀여운 한국어 실수담을 공유한 글이 화제입니다. 해당 게시글 속에는 한국 여행 중이던 글쓴이가 한국어를 잘못 말하고 민망했던 순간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 글을 읽은 다른 외국인 네티즌들은 너무 웃기다고 빵 터지는 한편 나만 그런 게 아니었네 라며 하나둘씩 자신들의 일화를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외국인들이 미숙한 한국어로 인해 겪었던 어색한 순간들과 재미난 사연이 무엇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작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자전거를 타고 갔어요. 여행 중 첫 번째 모텔에서 만난 카운터 직원이 아주 친절했습니다. 저에게 약간의 물을 주고 제 자전거를 가져오는 것도 도와주고 매우 친절했습니다. 이 모텔은 저 같은 고객들이 많았는지 여러모로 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제 방은 2층이었는데요. 자전거에 여러 개의 가방이랑 물병들, 그리고 거기 묶인 짐들이 잔뜩 있었습니다. 5일간의 여행이었거든요. 직원은 제 자전거를 잡고 계단을 보더니 다시 제 자전거를 돌아봤습니다. 아무래도 무거울 것이라고 생각하는 눈치였어요. 그는 한 50세 정도로 보였는데 그럼 나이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아주 젊은 것도 아니잖아요. 저는 제가 직접 하겠다 말하려 했습니다. 스스로 자전거를 올려다 놓겠다고 도와줄 필요 없다고요. 그래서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분명히 제 말을 들었음에도 저를 쳐다보지도 않고 계속 제 자전거를 들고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면 제가 할 수 있어요나 제가 할게요 라고 말했어야 됐는데 주어를 생략하는 바람에 당신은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 것이나 다름없었던 거죠. 저는 그것을 방에 들어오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진짜 너무 민망했어요. 그는 다음 날에도 여전히 친절했지만 젠장, 웃긴 건 그 말을 하기 전에도 계속 한국어로 얘기를 해서 외국인이라 헷갈렸나 보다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던 거죠. 정말 슬프네요. 어쨌든 그래도 이런 바보 같은 실수를 했을 때 낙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최소한 재미있는 썰 하나는 얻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런 경험이 있다면 공유해주세요. 정말 귀여우면서도 웃픈 사연이 아닐 수 없는데요. 이걸 본 네티즌들 역시 너도 나도 한국말 실수와 얽힌 일화를 댓글로 달면서 격한 공감을 표했습니다. 나는 고등학교에서 한국어를 배웠고 그래서 연말에 한국어 선생님이 우리를 한국 식당에 데려갔었는데요. 그때 냅킨이 필요해서 식당 아주머니한테 부탁했습니다. 내가 휴지 어디에요? 라고 말하자 그녀는 유진? 유진이 한국 갔어요 라고 대답했죠. 그리고 나는 유진이가 도대체 누구인지 싶어서 냅킨이고 뭐고 그저 혼란스럽게 앉아 있었습니다. 흥미로운 이야기군요. 제 추측에 당신은 한국 학교를 다니는 것 같지 않은데 선택 과목이 있었던 건가요? 네, 뉴욕에 있어요. 우리 학교는 6개의 외국어를 가르쳤어요. 뉴욕은 인종이 다양하기 때문에 고등학교 3년 동안 외국어 하나는 배워야 해요. 리젠트라는 언어 시험을 3시간 동안 봐야 하죠. 그래서 저는 듣기, 읽기, 말하기, 에세이를 포함하는 한국어 리젠트를 봤습니다.
저는 한국어를 배웠고 휴가차 한국에 갔을 때 몇 가지 기본 회화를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서점에서 누군가와 부딪혔는데 죄송합니다 라고 말했어야 하는 거를 너무 당황해서 괜찮아요 라고 말해버렸어요. 그래서 이상한 시선을 받고 정말 죄송했었죠. 나도 한국어 실수를 너무 많이 했는데 나만 그런 게 아니었네요. 저는 아주 오래전 한국어 초보자였던 시절 어떤 친구에게 또 다른 친구가 거기 없을 거라는 내용의 메시지를 보내야 했어요. 그때 제 메시지는 그녀는 대신에 그녀는으로 시작했습니다. 저도 이런 적이 있어요. 왜냐면 나는이라는 단어는 난으로, 저는이라는 단어는 전으로 줄여 쓸 수 있는 것처럼 그녀는도 그년이라 쓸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제 친구 중 하나는 점심으로 생선이 먹고 싶다는 얘기를 물고기 먹고 싶어요 라고 말한 적 있어요. 다른 친구는 맥도날드 직원에게 우리가 받은 감자튀김이 너무 추워요 라고 말하기도 했죠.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썰은 또 다른 친구가 설악산 티켓 판매자에게 2인분 주세요 라고 말한 것입니다. 물고기 먹고 싶어요 라는 말은 잘못된 표현인가요? 네, 그건 살아있는 생선을 먹고 싶다는 말이랑 마찬가지입니다. 먹는 것을 말할 때 사용되는 단어가 아닙니다. 영어로 치자면 소는 카우이지만 먹는 소고기는 비프라 하고 돼지는 피그라고 말하면서 돼지고기는 포크라고 하잖아요. 물고기 먹고 싶다는 말이 무슨 소리인지 이해할 수는 있지만 좀 이상하게 들립니다. 물고기는 살아있는 걸 얘기할 때 씁니다. 그래서 당신이 물고기 먹고 싶다라고 말하면 그건 마치 금붕어를 먹으려는 것처럼 들려요. 저는 택시기사에게 직진이라고 말했어야 했는데 지진이라 잘못 말했어요. 그랬더니 매우 혼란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너무 부끄러워서 해명하지 못한 채 내려달라 말하고 그냥 100m를 더 걸어갔어요. 말로 하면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는데 한국에서 처음 병원에 갔을 때 의사가 어떻게 오셨어요? 라고 묻는 말에 당황해서 버스로 라고 대답했어요. 그때는 그의 질문이 무슨 방법으로 여기에 왔냐가 아니라 무슨 일로 왔냐를 묻는 표준적인 화법인지 몰랐습니다. 나도 그런 적 있는데 저는 제 여자친구에게 공주라고 부르려던 걸 우리 공자라고 말했어요. 그녀는 몇 분 동안 웃음을 그치질 못하더라고요. 공자 아시죠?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실수네요. 한국에 처음 왔을 때 누군가한테 여자친구에 대한 말을 할 때마다 야자친구라고 잘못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나는 그녀를 여자친구가 아니라 야자친구라고 부른 거죠. 그 야자나무 말이에요. 그런데 아무도 그것에 대해 지적하지 않았어요. 결국 그녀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것을 듣고 나서야 내 실수를 고쳐줬습니다. 그걸 안 뒤로 나는 그녀를 코코넛이라고 불러요. 예전에 다른 데서 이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재수없다는 말이 당신은 운이 없다라는 뜻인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친절한 한국인 동료가 힘든 일이 있다고 했을 때 저는 재수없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신혼 때 한국인 시어머니에게 올해 뉴욕에 가자고 말하고 싶었는데 2년이라고 잘못 말했어요. 그녀는 그걸 듣고 빵 터져서 온 가족들한테 다 말하고 다녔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첫 새해를 맞이하고 새년 왔어요 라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럴 수도 있죠. 사람들은 당신이 새로운 년을 말하고자 했음을 이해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문맥상 내가 마치 무작위로 새로운 여자가 도착했다고 발표하는 것처럼 들렸어요. 나는 이제 2년이 올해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쭉 들어보니 너무 웃기면서도 또 그럴만하다 싶기도 합니다. 외국어를 배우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해볼 법한 일이니까요. 그 와중에 이런 실수를 귀엽게 생각하며 친절하게 대응해주는 한국인들의 모습도 인상 깊은데요. 외국인들 역시 한국 사람들은 이러한 것들을 매우 잘 이해해주고 가능한 쉽게 가르쳐주려고 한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인들은 정규 교육과정 중 영어가 필수이고 대부분 어릴 때부터 영어 공부를 하다 보니 기본적인 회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길을 물어보는 외국인들에게 오히려 영어로 잘 대답해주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래서 자기네 나라 말을 못하면 무시하는 것으로 유명한 몇몇 국가들과 비교되기도 하는데요. 불어에 대한 자부심이 강한 프랑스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모든 외국인은 기본적으로 프랑스어를 알고 있거나 최소한 프랑스어로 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것의 가장 좋은 예는 가게에 들어갈 때 bonjour라고 말하지 않는 관광객입니다. 주문하기 전에 bonjour를 말하지 않는 것은 매우 무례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또한 독일인은 외국인에게 왜 그렇게 무례하냐고 묻는 질문에는 이와 같은 답변도 달렸죠. 무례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독일어를 배우십시오. 독일인은 그저 솔직할 뿐이고 당신에게 친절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다른 나라를 방문한 외국인들이 얼마나 해당 나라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나 매너를 갖추고 있는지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은 외국인들이 자신들의 언어로 말하고자 노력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고맙게 생각합니다. 문화에 대한 이해 또는 존중의 개념과 관련이 있으며 여기에 언어도 포함되는 것이죠. 비원어민이 자신들의 언어를 구사하려 노력하고 자신들의 문화에 관심이 있다면 그 누가 기뻐하지 않을까요? 다만 문화적인 분위기나 정도의 차이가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정 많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인들에게 좀 더 열려있고 친절하지 않나 싶네요. 지금까지 인사이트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